기출베스트 일 회 십육 번. 두 직선의 기울기가 수직이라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 한 기울기를 알 때 수직인 다른 기울기 구하는 방법은 역수에 마이너스 붙이는 것이네요. 문제에서 두 점 A, B가 있는데 이 A, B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을 구해달래요. 그러면 수직 이등분 하는 직선이라 함은 첫째 수직이고요. 즉 에이비 기울기와 수직 에이비 기울기를 구해서 그거 역수에 마이너스 붙이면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겠네요. 두 번째는 수직 이등분이라고 했으니까 에이비의 중점 M이라고 하면 M을 지나는 직선이에요. 중점 M을 찾아야겠네요. 차례대로 해봐요. 에이비 기울기를 구해서 역수에 마이너스 할 것. 에이비 기울기 X의 증가량 분의 자, B점에서 A점을 뺄게요. 오에서 일을 빼면 사분의 마이너스 사에서 이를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육. 에이비의 기울기는 약분하면 이분의 삼이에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러면 수직인 것의 기울기는 역수의 부호는 바꾼 거 삼분의 이예요. 자, 그럼 중점 찾아봐요. 자, A점과 B점의 중점은 X좌표끼리 더해서 이로 나눈 것. 이분의 육이니까 삼, Y좌표끼리 더해서 이로 나눈 것. 마이너스 이를 이로 나눠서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 기울기 알고 지나는 점 알 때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 x 마이너스 x 지나는 점 y점은 더하는 거죠. 그래서 y는 삼분의 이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에요. 전개하면 삼분의 이엑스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자, 문제에서는 이걸 이런 일반형 형태로 바꿨을 때 a, b를 묻고 있어요. 양쪽에 삼을 곱하면 삼 와이는 이 엑스 마이너스 구. 요거 조심하고요. 보니까 마이너스 삼 와이 되는 쪽이니까 이쪽으로 다 넘긴 거네요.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구는 영. 이렇게 마이너스 삼 와이 똑같으니까 x계수 a는 이고요. b는 마이너스 구예요. a는 이, b는 마이너스 구, a 마이너스 b는 이 플러스 구니까 정답은 십일. 삼 번.